자, 우리 쌤들이 공부하셨을 때 멘탈 관리 방법이 하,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.
중요하죠. 예. 게다가 또 시험 직전에 가장 멘탈이 아예 그냥 순두부찌개가 돼서 열나만에 넘어갔잖아요.
음, 음. 바사삭. 이 실례지만 훈엽쌤 동차하셨습니까?
아, 네.
유예하셨습니까?
저는 유예 합격했습니다.
아, 저는 유예 두 번 했잖아요. 또 사 차생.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얘기들이 있어요.
맞습니다. 사실 수험생 합격생 중에서 멘탈이 한 번도 그 안 부셔졌던 합격생은 없었을 것 같아요.
없어요, 없어요, 없어요.
없어요.
음, 음.
예, 예. 정도의 차이지, 그죠?
일 차 때도 멘탈 한번 부서지지.
그죠, 그죠.
동차 때도 부서지지.
예, 유예 때도 부셔지지.
유예 때 모의고사 털리면 또 부서지지.
예, 다 그냥, 그냥 아침에 부셔졌다 저녁에 깨우치고 뭐 그런 경우도 많고.
어. 음.
예, 예.
조울증도 많이 오고.
하루에 감정이 한 스물네 번 정도 바뀌잖아요.
어, 난 사십 번씩 바뀌었어.
어, 그거는 진짜
음.
그거는 진짜.
<laughs> 아이덴티티 문제 아니에요?
아.
아이덴티티. 멘탈.
훈엽쌤은 멘탈이 가장 힘들었던 때가 언제예요? 언제?
아, 멘탈이 가장 힘들었을 때 아무래도 예, 그런 거죠.
나 이때 가장 부서졌다. 음.
어, 공, 당연히 이제 성적이 안 나올 때, 저번에 학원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 성적이 안 나올 때 일 순위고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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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두 번째는 어, 봐도 봐도 모르, 모르는 주제들이 있었을 때.
어.
예를 들어 뭐 일 차 때 어려워서 일단 이 차 때 해야지.
음.
이 차 때 동차 때 했는데 어, 어, 유예 때 해야지.
음.
유예 때 처음에 이해 안 되는 거예요.
아, 많이 그랬어.
근데 시험 기출문제 매년 나와.
음.
올해도 무조건 나올 것 같아.
음.
근데 이해가 안 돼요.
음.
아, 이럴 때 멘탈이 바스락했죠.
음.
거의 진짜. 울었습니다, 몇 번.
아, 그래요?
네, 울면서 공부했습니다.
음.
울면서.
그 뭐 어떻게 극복하셨나요? 딱히 뭐 재미는 없는데 극복하면 <laughs> 네.
아, 그러네요. 아, 예. 멘탈 극복 방법은 사실 제가 멘탈이 좀 강한 편이에요.
네. 음.
상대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이고 낙천적이고 그런, 그랬지만 그래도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
음.
그때마다 그냥 어, 자기 자신 토닥여주고, 그때 처음으로 초코라는 걸, 그러니까 당 충전이라는 걸 처음으로 느꼈어요.
음.
전 태어나서.
아.
그래서 거의 무슨 쇼핑하듯이 음. 초콜릿을 엄청 먹었고요.
음.
그리고 딱 에이 공부를 이렇게 안 돼요 싹 맺고 있자 보다니 차라리 그냥 영화 한 편 보고 오자 해서 막 영화 보고 그랬어요.
음. 음.
진짜 극장 가서 그냥 혼자.
음. 어, 건전하셨네.
아, 혼자. 예, 건전하게 풀었어요.
음.
왜냐면 술을 애초에 안 좋아하기 때문에 다행히 저는 건전한 멘탈 관리법.
음. 음.
네, 그래서 뭐 별건 없어요.
음. 어, 그래. 역시 역시 칠 등으로 붙은 사람들은 뭐 건전하네.
<laughs> 네.
뭐 아니 그게 무슨 멘탈 관리야. <laughs>
윤도쌤은 어떻게 관리하셨죠? 네, 네.
저는 이 차를 네 번 봤잖아요.
네.
이 차를 한 번 동차 때 보고 당연히 난 떨어질 줄 알아서 공부 안 했어요.
음. 네, 그때는 어.
찐 유예 때, 진짜 유예 때 어, 어 떨어졌어요.
네. 될 줄 알았어요, 그때는.
어, 될 줄 알았지. 그때 될 줄 알았지.
어.
삼 점 차이로 떨어졌어요. 그래서 그래 뭐 다시 뭐 공부하자.
어. 예, 예, 예.
공부했어요. 삼 차 때. 삼 차 때.
네.
근데 삼 차 때도 조금 공부 열심히 안 했어. 그때 왜냐면 유예 연애를 다시 시작했거든.
아, 그, 네, 네. 아, 이것도 이거 한번 특집 잡아야겠다.
어. 응.
공부할 때 연애에 관한 얘기.
응.
그때 어땠나요? 심정이? 하늘이 무너지고 하늘이 무너지고 네. 차 타고 너무 힘들어서 네. 내가 같이 교회를 갔어. 교회. 교회. 안 모르시잖아요. 아니, 교회를 안 다니지만 기독교인이에요. 교회를 가서 차 타고 기독교인이었어요? 어, 아. 갔어요. 어, 어. 장로님이야. 아, 근데 차 타고 가는데 사람들이 일요일에 차 타고 가면 희망이 다들 희망이 나는 헤어져갖고 막 밤새고 눈물 막 눈물 막 울면서 차 타고 갔거든요. 와, 네. 힘들었어요.
근데 이게 멘탈 관리할 때 보통 이제 힘드니까 술을 마시거든요.
그쵸.
음, 술을 마셔. 술을 마시면 그 다음날 늦게 일어나.
아. 그쵸.
그럼 또 멘탈이 무너져.
그쵸.
그럼 또 어쩔 수 없이 술을 마셔.
맞아.
그럼 그 다음날 또 늦게 일어나.
맞아, 맞아.
어, 악, 악순환, 악순환.
악순환이잖아요, 그게. 예.
그래서 이게 극복이 안 돼요. 제가 그래서 나중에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아, 이제 마지막 어떻게 했냐면 그 대학로에 가면 낙산공원이라고 있어요.
맞아요. 있죠.
해가 아침 다섯 시 사십 분쯤 뜬다는 거예요.
네네네.
그럼 다섯 시 이십 분에 일어나서 사십 분까지 올라가 낙산공원에. 그럼 뜨는 해가 딱 이렇게 해가 딱 떠.
어어어.
그럼 뜨는 해를 보면서 나는 할 수 있다 세 번 내려 외치고 내려오고 그랬어요.
예예. 아.
음.
그 낙산공원에 어떤 미친 사람이 있다는 <laughs> 소문이 쌤이었구나.
아 근데 정말로 멘탈 관리하면 많은 분들이 술을 마시면 어때요 그러는데 아 술은 정말 도움이 안 돼요.
네네. 음.
오히려 음, 음, 정말 위험해.
위험합니다. 위험. 정확히는. 네, 네, 위험합니다.
차, 그럼 오래 오래 멘탈 관리가 안 돼. 차라리 그냥 운동을 좀 하고 밝은 생각하고 진짜 중요한 건데 멘탈 관리 제일 중요한 거 아침에 일찍 일어나요.
네, 맞아요. 맞습니다.
어, 늦게 일어나면 멘탈이 관리가 될 수가 없어요.
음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네, 대체적으로는 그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되고요, 그죠?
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돼요. 규칙적으로 일어나야 돼요.
네.
운동 규칙적으로 하는 것도 멘탈 관리에 도움이 됩니까?
맞아요. 운동은 저는 요즘은 필수라고 봐요. 이제 공부할 때.
아 무조건 무조건. 응.
이제 특히 젊은 분들은 일 년 차까지는 에이 괜찮아 하는데 이게 이 년 차 때부터 확실히 몸이 이게 그러니까 공부가 하다 보면은 어깨랑 목이 이렇게 좁혀 있으니까 목이랑 어깨가 아파가지고 공부를 위해서 운동을 해야 돼요.
맞아. 이렇게 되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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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죠. 응. 아 당연하죠.
안 되지. 근데 운동하면서 멘탈이 관리가 돼요. 어, 어.
엄청 돼, 엄청 돼, 진짜 엄청.
네, 진짜로 운동이 진짜 중요하고, 그러니까 뭐 운동이 뭐 격한 운동이 아니라도 요가나 뭐 필라테스 이런 것만 하더라도 굉장한 멘탈 관리가 된다라고 보고요.
어 엄청 돼요. 응. 아 저는 이런 분도 있어요. 그러니까 아우 나는 공부하니까 괜히 친구들 만나면 술 많이 먹어.
음.
차라리 밤에 혼자 넷플릭스 보면서 맥주 한 잔 마시고 그냥 혼자 풀래.
네. 어, 그럼, 어, 그거 괜찮죠.
정말 안 좋아요.
어, 안 좋아요?
그거 해봐서 알아요. 그럼 나중에 맥주 한 캔이 맥주 한 팩 되고 나중에는 소주 되고 아 그치 그치.
아, 아, 중독이 되나요? 어, 예, 예.
차라리 일주일에 한 번 친구 만나서 밝게 놀고.
어, 어.
우리 학원 또 어디 있습니까?
깔끔하게. 강남에 있죠.
아 나 주말에 나 오늘 밤에 가봤는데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.
아, 네네. 뭐 어떤 게 장난 아닌 거죠?
아니 그냥 스트리트가 밝다 이거지.
아,
어. 나는 그 혼자 집에서 넷플릭스 보면서 술 먹는다? 반대입니다. 절대 안 돼.
음.
오히려 멘탈이 무너져요.
저 야식을 많이 먹으면 이게 스트레스가 왜 되냐면 야식을 먹으면 살이 엄청 쪄요. 살이 찐 내 모습에 또 수험생은 막, 막 꾸미질 않잖아요. 대부분 좀 편하게 또 막 추리닝도 많이 입으시고 그러다 보면은 더 자존감이 떨어질 수 있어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야식은 웬만하면 잘 안 드시는 게, 예, 예.
어 정말 정말. 살찌지 않는 게 사실 제일 좋은 멘탈 관리입니다.
맞아요.
어. 아우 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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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지.
이게 다 제가 경험했던 겁니다. 네, 그게 악순환의 시작이잖아요. 그죠?
어 어, 어.
예, 예. 그런 거 피해야 돼요.
절대 안 되죠. 여기까지 할까요?
아, 좋죠.
아 좋죠. 아 예, 예 그래요.
네네.
우리 뭐 해야 되죠? 구독자분들한테 부탁해야 되는 게?
어, 아, 조댓구알.
좋댓구알. 예, 좋아요, 댓글, 알림, 구독 설정 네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그쵸, 그쵸. 아, 어렵네요.
네, 안녕.
네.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안녕. <laughs>